저 저거 저거 꺼낸다 꺼낸다 저거. 저거 왜 꺼내는 거야 또 저거. 어. 뭐 하려고 또. 음.
끌고 그냥 가는 거야?
네. 음, 몰라.
따따따따따.
애를 저기다 끌고 왔어. <laughs> 배달 왔어.
소라야, 소라.
아, 어우, 소라, 소라.
야, 가자.
아우, 은채 놀아야 돼, 나와.
들어와.
<laughs> 엉덩이 때문에 은채가 못 들어.
<laughs>
가자. 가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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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, 내려와.
요. 이제 너무 키가 작아. 야, 가자.
내려, 내려, 은채 보이게 해. 내려.
같이.
어!
어, 코 나왔다.
컸다! 현주야, 빨리 현주야.
아빠. 아, 아야. 여기 세모. 제발, 어, 이제 들어가 봐. 들어가 봐. 쟤 못 나와. 자!
안녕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더 들어가 이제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.
간다. 하나, 둘, 셋.
애기 출발. 애기 출발.
가자.
애기 출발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다시 들어가. 짜잔. 은채 날아다녀.
에롱.
도망가자. 도망가. 어쨌든 안 돼.
<laughs> 야야야야.
와, 막아, 막아, 막아.
예.
오, 막아, 막아, 막아. 아야.
아야야야, 아프대.
아야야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다리 산다 머리.
놀래. 간다, 간다.
회원팩 주문했어.
간다, 간다, 간다. 안녕. 또 저 뭘 뒤집어 쓰려고.
팔삼삼팔 오육오사.
나 몰라. 저것도 뒤집었어.
팔삼삼팔 오육.
야, 은채 그거 뒤집어 썼다.
일로 와, 여기로 가.
은채 머리 제발.
아야, 아야. 가봐. 아빠, 아빠. 은채 앞에 아빠, 아빠 있다, 아빠.
뭐야?
응?
짜잔.